본문에는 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새로운 지역에서 어, 전도 여행을 시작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본 그 십삼 장에서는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어, 설교하고 또 복음을 증거했고요. 그때 유대인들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혔죠. 그래서 쫓겨났습니다. 예, 쫓겨나면서 다른 장소로 향해서 도착한 곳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아, 역시 그 소아시아 지역 터키에 있는 지역인데요. 아, 이, 이 이고니온에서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사역을 시작했는지 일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 여기 보면 좀 흥미로운 부분이 지금 두 사도가 함께 에, 이 전도 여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사도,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두 사도 하면 바울과 바나바 지금 언급하는 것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도라고 한 단어를 쓸 때는 어, 보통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좀 국한해서 사도라는 표현을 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 보면 아, 사도라는 이 호칭을 조금 더 확장해서 쓰는 것 같아요. 꼭 굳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아니었어도 바울도 사도로 대표적으로 불리고 심지어는 바나바도 오늘 두 사도, 예, 사도로 지금 불리고 있고요. 아, 또 선교 사역을 위해서 교회가 파송한 여러 사람들도 종종 사도라는 호칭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어, 대표적인 예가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아, 빌립보 교회가 이제 바울의 사역을 돕기 위해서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을 보냈는데, 예, 바울이 그 에바브로디도를 가리켜서 그는 여러분들이 나에게 보내신 아, 사자, 사신, 우리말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헬라어로는 아, 아포스톨론, 사도라고 하는 호칭이 거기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냄받은 사람, 예, 아, 아주 좁게는 예수님을 따랐던 그 열두 제자들이지만 그 외에 교회에서 보내고 교회의 아, 이 확장을 위해, 복음 사역을 위해서 수고하는 파송된 사람, 보냄받은 사람을 사도라고 불렀던 것이죠. 자, 지금 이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새로운 지역으로 들어갔는데요. 이 이고니온 지역으로 들어가서 제일 먼저 향한 곳이 어디였습니까? 어, 방금 일 절에 보시면 이고니온 지역으로 들어간 다음에 두 사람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회당으로 들어갑니다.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갑니다. 어, 우리말 성경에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도 이 함께라고 한 단어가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이 영어 성경에 보면 in the same manner라고 되어 있습니다. In the same manner, 같은 방식으로 들어갔다. 늘상 하던 방식으로 어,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예. 아, 이것이 참 중요한 이유는 아, 바로 앞에 있었던 일이 무엇이었는가를 우리가 좀 기억해 보면 좋겠어요. 십삼 장 마지막, 십삼 장 마지막 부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 바울과 바나바가 유대인의 회당에서 열심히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못마땅해 하던 유대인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쫓아냈습니다. 쫓아냈습니다. 아, 그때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떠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여러분들에게 먼저 전해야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그 말씀을 거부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방인으로 향하겠다. 아, 여러분들 아니라 우리는 이방인들에게로 가겠다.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아, 그러면서 두 사람이 떠날 때 아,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면서 떠났습니다. 발에 먼지를 떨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 표현에도 좀 비슷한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손 털었다. 예, 손 턴 거, 이게 뭘, 뭘 의미합니까? 손 털었다 하면 더 이상 관계하지 않는다. 나는 그 일에 더 이상 상관하지 않겠다 하는 그 의지의 표현이죠. 아, 발에 먼지를 떨어버렸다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바울과 바나바가 그렇게 하고 아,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아, 더 이상 유대인에게 우리가 상관하지 않고 우리는 이방인을 향해서 가겠다, 이렇게 말하고 떠났는데, 그래서 마치 앞으로는 더 이상 유대인들을 찾아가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선전포고를 하고 갔는데, 지금 새로운 지역 이고니온에 들어가서 어디를 제일 먼저 들어갔는가? 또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갑니다. 자기들을 쫓아냈던, 예, 자기들을 아, 참 핍박했던 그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그 회당으로 또 이 두 사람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흥행했던 한국 영화인데요. 제가 구글로 찾아보니까 천구백육십팔 년에 나온 영화더라고요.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고 하는 영화를 혹시 아십니까? 예, 미워도 다시 한번. 주제가는 우리 남진 선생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이 생명, 아, 이렇게 나가면 안 되죠. 오늘. <laughs> 이 생명 다하도록 뭐 이렇게 해서 시작되는 그런 노래죠. 미워도 다시 한번. 바울과 바나바의 마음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유대인들이 반대합니다. 유대인들 때문에 지금 쫓겨납니다. 원하던 지역을 머무르지 못하고 다른 지역으로 지금 쫓겨나고 그들 때문에 못 살게 굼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워도 다시 한번, 아무리 속상하고 아무리 미운 마음이 들어도 또다시 유대인이 모여있는 그곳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곳, 회당으로 다시 들어가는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당신들하고 상관하지 않겠다. 우리는 다른 곳으로 가겠다. 이방인들 사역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한 다음에도 다시 한번 유대인으로 발걸음을 돌리는 것이 사도 바울이 보여주는 목자의 마음이라고 할까요? 복음 증거자의 마음이었습니다.
아, 이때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가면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또 사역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에, 그때도 바울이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갔는데 거기 보면 자기의 관례대로 회당으로 들어갔다. 자기의 관례대로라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때까지 쭉 하던 대로 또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갔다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또 바울을 핍박해서 다른 지역으로 쫓아냈을 때 베레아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죠. 베레아로 도착해서도 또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갑니다. 사도행전 그 전도 여행이 쭉 진행된 다음에, 예, 바울이 아, 이방인들이 모여있는 지역, 유럽 지역, 뭐 에베소, 빌립보, 고린도 이런 지역에서 교회를 많이 세웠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서 아주 존경받는 위치에 올랐습니다. 그렇게 전도 여행을 다 마치고 나서 아, 사도, 사도행전의 그 마지막 부분에 바울이 갔던 곳이 혹시 어디였는지 아십니까? 바울이 유럽의 지역을 다 순회한 다음에 내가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가겠다 또 예고를 합니다. 예루살렘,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그 중심지로 내가 가서 나의 동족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증거하겠다. 포기하지 않은 것이죠. 계속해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밀어내고 바울을 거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아마도 문득문득 포기하고 싶은 마음, 손 떼고 싶은 마음, 마음속에 미운 마음 그렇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미워도 다시 한번 유대인에게도, 그래도 다시 한번 또 그들을 향하여 다가가는 것이 바울이 보여주었던 사도의 마음이었습니다. 아마 바울이 이렇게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예수님 생각이 나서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바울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핍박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바울을 자기 사람 만드셨던 그 예수님의 끈질긴 열심, 바울이 기억했기 때문에 비록 유대인들이 나를 못살게 굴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그들에게 찾아가겠다. 한 번 더 발걸음을 돌렸던 것이죠. 자, 이렇게 회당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유대인들은 아주 완고하게 계속해서 바울의 사역을 방해합니다. 이 절 한번 보시죠. 자, 이 절 보시면 그러나, 예, 허다한 무리가 믿었지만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예, 유대인들이 방해를 놓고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예, 그들을 아주 부추겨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악한 감정을 품게 했다. 예, 영어 표현도 참 재밌습니다. 아, 영어에는 poisoned their mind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 이방인들의 마음에 독을 예, 뿌려놓았다. 독으로 오염시켜서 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귀 기울이지 못하도록 그렇게 훼방을 놓았다 하는 것이죠. 누가 누구에게 그렇게 했다고요? 유대인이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했다. 여러분, 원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무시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방인들 상종하려고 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같은 자리에 있지 않으려고 했던, 우리와는 다른 하나님의 선택받지 못한 백성이라고 천대했던 사람들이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지금 이방인들에게 다가가서 이방인들을 선동하면서, 여러분, 그들을 어, 설득하고 자기 편을 삼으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달콤한 말로 아부도 하고 유혹도 하고 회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써며, 쓰면서 자기 편을 만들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찾아가면서 이러한 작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무척 인상적입니다. 마치 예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비슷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유대 왕이었던 헤롯이 본디오 빌라도와 손을 잡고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협조하죠. 그 전까지 두 사람의 관계는 원수의 관계와 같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유대인이었, 유대인의 왕이었던 헤롯과 이방인, 이방인이고 그 지역을 식민 통치하고 있던 로마 총독 빌라도, 두 사람이 전에는 원수와 같은 관계였지만 예수님을 핍박하는 일에 저 두 사람이 친구처럼 되었다. 헤롯과 빌라도가 손을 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유대인과 이방인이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하기 위해서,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을 방해하기 위해서, 그것을 어떻게든 거부하도록, 거부하게 하기 위해서 함께 손을 잡고 연합전선을 펼치고 있습니다. 옛날에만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지금도 보면 다른 것에는 별로 공통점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평소에는 별로 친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유독 성경의 진리가 선포되는 곳에는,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에 있어서는 함께 손을 잡고 반대하고 거부하는 것이 오늘날도 세상이 보여주고 있는 예나 지금이나 동일한 모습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손을 잡고 복음을 방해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예수님에 관해서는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할 것 없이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진리이십니다. 예수만, 예수님만 우리의 유일한 생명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복음을 반대하고 조롱하고 거부하고 사람들의 마음에 온갖 독을, 예, poison their minds, 예, 그들의 마음에 여러 가지 것으로 오염시켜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도록 하는 아주 세상의 거센 반대가 예수님 당시에 또 초대교회 당시에 지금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중요한 점은 바로 이러한 적대적인 상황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어떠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좀 기억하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삼 절 한번 다시 보실까요? 우리 삼 절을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아, 여기 먼저 기억할 부분이요, 제일 처음에 나오는 두 사도가 오래 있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어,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 어느 정도 기간이었는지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지 않지만 아마 다른 지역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오랜 기간 이 지역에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 오래 있었다. 어, 근데 지금 이 두 사람이 오래 있었던, 오래 머물러 있는 이 주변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어떤 상황에서 이 사람들이 오래 머물고 있습니까? 자, 상황이 좋고 사람들의 반응이 호의적이고 아, 이 바울과 바나바를 사람들이 아주 잘 환대해주는 그런 상황에서 오래 머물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정반대의 상황입니다. 유대인들이 평소에 가까이, 가까이 하지 않던 이방인들까지 회유하면서 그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의 길을 가로막으려고 하는 온갖 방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는 그러한 평안한 상황에서 지금 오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든 바울과 바나바를 잡아먹으려고 어, 예, 아, 안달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그 지역에 오래 있었다. 어, 보통 이렇게 상황이 안 좋으면 우리가 보이기 쉬운 반응은 아, 여기가 아닌가 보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곳이 여기가 아닌가 보다. 아, 다른 지역인가 보다 하고 어, 발의 티끌을 또 떨어버리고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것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이는 반응입니다. 근데 바울과 바나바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오래 있었습니다. 어려운 곳에 오래 있었다는 것이죠.
어, 분위기가 좋지 않고 어, 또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 또 주변 환경이 안 좋아지면 예, 그곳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옮기고 싶은 마음이 예, 들기 쉽습니다. 예전에 시카고에서 목회하는 어떤 목사님, 미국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아, 이 목사님은 겨울만 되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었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곳이 어딘가, 겨울만 되면 항상 고민했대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꼭 다른 곳으로 부르시는 것 같은, 아, 근데 어느 곳으로 부르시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냐면 하와이 아니면 플로리다로 꼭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 같은. 예. 시카고 겨울 아주 뭐 악명 높지 않습니까? 얼마나 춥습니까? 꼭 그렇게 추운 데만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하와이로 꼭 보내시는 것 같은 그런 어, 음성이 들렸다. <laughs> 예, 음성이 아니라 예, 유혹의 목소리죠. 그런 것은 예, 부르심이 아니라 그 유혹입니다. 힘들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옮기고 싶은 그런 마음은 아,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닐 가능성이 높죠. 아, 최근에 은퇴하고 이제 엘에이로 이주하신 예, 우리 예, 피씨에이 교단의 선배 목사님께도 제가 좀 들은 본인의 목회 경험을 아, 들려주시면서 제가 참 도전받았던, 아, 또 깨달음을 받았던 내용인데요. 아, 이분이 이제 사십 년 넘게 목회하시면서 이제 여러 지역, 어, 이렇게 옮기신 그러한 경험들이 있었는데, 있었는데, 아, 본인이 원칙을 하나 세웠던 것은 나는 내가 힘들기 때문에 옮기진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원칙을 세우셨다고 합니다. 예, 교회 문제가 있어서 혹은 교회가 어렵기 때문에 아, 다른 더 쉬운 곳을 찾아보려고, 어, 옮기지는 않겠다. 예. 보통 일반적으로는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옮기잖아요. 아, 그런데 적어도 내가 힘들 때에는 나는 안 옮긴다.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나는 옮기겠다. 어, 저는 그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굉장히, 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아, 뒤집어서, 아, 생각하고 선택하는, 어, 저는 저게 더 훨씬 성경적인 방식이겠다, 아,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문제는 아니죠. 어, 우리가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도 그렇고, 어, 혹은 가정에서 부부간의 관계이든 혹은 부모 자녀 간의 관계이든, 아, 이와 비슷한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네, 감당하기 힘든 일이 일어나고, 어, 부담스러운 일이 일어나고, 어, 그래서 그 자리를 떠나고 싶고 나의 책임을 그냥 내려놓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나 그 순간에 쉽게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오래 지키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충성스러운 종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는 사람, 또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끝까지 지키는 사람은 오랫동안 그 자리에서 남아서 끝까지 그 관계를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주는 사람, 오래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그들의 인내와 헌신 때문에 가정도 세워지고 교회도 세워지고 많은 좋은 중요한 관계들이 지켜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자리에 우리가 오래 있으면서 믿음을 지키고 있을 때, 믿음으로 버틸 때, 여러분 그 과정을 통해서 먼저는 나 자신이 연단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심고 뿌리고 자라게 하시는 그 열매를 비로소 볼 수 있는 사람은 그 자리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열매를 볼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들입니다. 쉽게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오랫동안 지켜주는 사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한번 다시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삼 절 조금 전에 읽었지만 다시 보시면 어, 이 문장이 이렇게 됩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예. 그랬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가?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셨다. 어, 지금 이 삼 절에서 그 두 문장이 합쳐져 있는데요. 앞에 문장의 주어는 두 사도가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은 어떻게 했는가? 오래 있으면서 주를 힘입어 담대히 그 자리를 지켰다. 그 다음 문장의 주어는 주께서입니다. 예. 그랬더니 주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아, 오랫동안 그 자리를 지키며 주를 힘입어 버티고 있었던 바울과 바나바의 손을 통하여 아, 하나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게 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역시 주께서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셨다. 바울과 바나바가 은혜의 말씀을 증언했다가 아니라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시고 자기 은혜의 말씀을 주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증언하셨다라는 말씀이죠. 예. 힘든, 힘든 상황이라고 쉽게 떠나버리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래 그 자리를 지켰던 그 사람들의 인내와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사용하셔서 아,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고 큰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 지난 주간에 삼월 일일 삼일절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저희 교회 성도님들께 이렇게 이메일로 소식을 알리면서 어, 작년에, 작년에 케이비에스에서 제작했던 그 다큐멘터리 영상 하나를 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혹시 보셨습니까? 예, 유튜브 링크 제가 보내드렸었는데요. 아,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예, 유튜브에 요 제목을 치시면 예, 그대로 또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다큐멘터리의 주인공이 이제 마포 삼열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입니다. 예, 한국 이름이 마포 삼열이고요. 어, 영어로는 새뮤얼 어, 마핏이라고 하는 어, 이름인데, 예, 이 선교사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이 선교사님이 아, 미국 북장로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천팔백구십 년에 한국에 도착합니다. 아, 그래서 인천을 통해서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이 마포였다고 그래요. 아, 그래서 이름이 마포 아, 삼열 이렇게 아, 본인 이름이 마핏이어서 그것을 이제 좀 옮기기도 했고, 예, 마포 삼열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이분이 그 후에는 평양으로 가셔서 평양 신학교를 세우고 어, 평양에 아주 유명한 장대현 교회라고 하는 곳을 개척하셨습니다. 아, 여기 장대현 교회를 중심으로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이 일어날 때에도 이 장대현 교회에서 아침에 많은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거리로 곳곳에 나가서 삼일 운동, 만세 운동을 펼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일본의 신사참배 운동도 반대하시고, 어, 한국의 장로교 총회도 조직하시고, 여러 학교들에서 한국의 인재들을 양성하시는 그런 일들, 참 귀한 일들을 많이 감당하시다가 천구백삼십육 년에 이제 건강 문제로 미국으로 돌아오셔서 몇 년 뒤에 돌아가시게 됐는데요. 어, 생각해 보니까 이분이 한국에서 총 사십육 년 동안 복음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사십육 년 동안. 근데 여기 보면 백삼십 년간의 한국 사랑 이렇게 되어 있죠. 사십육 년으로 끝나지 않고 그분의 자녀들이 또 미국에서 공부한 다음에 한국으로 와서 육이오 이후에 의사로 사역하고 목사로 사역하고 신학 교수로 사역하면서 계속해서 한국 교회, 또 한국의 병원, 한국의 학교들을 일으키는 그러한 일에 끝까지 충성한 참 놀라운, 우리 한국인으로서는 너무 감사한 그런 한 패밀리의 이야기입니다. 어, 참 배울 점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어, 특별히 우리 한국 교회의 감사한 제목 중에 하나는 참 너무 좋은, 예, 퀄리티가 좋은 선교사님들이 초창기에 많이 오셨다 하는 부분이 우리 한국 교회의 큰 복이었습니다. 복. 근데 그때 오셨던 많은 선교사님들, 귀한 분들 많이 있지만, 아, 특히 그 중에서도 이 마포 삼열 선교사님의 그 사역의 열매가 많이, 예, 많이 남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물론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신 은사도 있었고 능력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한 지역에서 그곳에서 떠나지 않고 오랫동안 충성하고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같은 길을 걸어갔을 때 뿌린 씨앗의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는 그러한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 디모데후서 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황이 좋든지 나쁘든지, 혹은 사람들의 반응이 호의적이든지 아니면 무관심하고 냉담하고 적대적이든지 간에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를 계속해서 묵묵히 지켰던 사람들, 그들의 수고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고 큰 많은 열매들을 맺게 하는 도구로 쓰임받았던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그렇게 사용하셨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을 힘입어서 그 자리를 버티게 하셨고, 그러나 다른 예, 때가 되어서 더 이상 그곳을 버티지 못하게 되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길을 다시 다른 곳으로 열어주시기도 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마지막 내용이죠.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계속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하고 심지어는 돌을 던지면서 그들을 죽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주 위급한 다급한 이 순간에 그 계획을 바울과 바나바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다른 지역으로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셨죠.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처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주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않으시고 또 시험 당할 즈음에 어떻게 해주십니까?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그 시험을 감당하게 하신다. 처음에 이 이고니온 지역에서 아주 거센 반대가 있을 때에는 그것을 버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주셨고, 어, 도저히 그 상황이 더 이상 예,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는 다른 지역, 그 다음 지역, 예, 루스드라, 더베라고 하는 다른 지역으로 피할 길을 내주셔서 어, 위태로운 바울을 암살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도 미리 알려주시고 어, 다른 길로 피할 수 있는 그러한 아, 길을 열어주심으로 아, 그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셨고, 그렇게 새롭게 간 곳에서도 오늘 본문 칠 절 말씀 보면 그들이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다. 이고니온에서도 또 새로운 지역에 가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서 믿음으로 걸어가는 아주 담대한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바울과 바나바의 여러 가지 모습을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먼저는 예, 유대인 때문에 그렇게 많은 고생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유대인이 살고 있는 그 회당으로 들어가는 모습. 그리고 들어가고 싶지 않은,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이지만 아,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다시 그곳으로 들어가는 모습.
두 번째는 예, 그곳에서도 여전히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을 때 이번에는 떠나고 싶지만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계속 오래 머물러 있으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성하는 모습. 예, 마지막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때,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던 그 피할 길을 통하여 새로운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그러나 변함없이 복음을 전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걸어가는 이 믿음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여러분, 이 모든 일, 바울과 바나바의 의지가 강했기 때문에, 그들의 열심이 특출했기 때문에 되었겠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주를 힘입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 상황에서 버틸 수 있는 힘, 다시 들어가야 할 곳에 들어갈 수 있는 힘, 떠나고 싶지만 그 자리를 계속해서 지키면서 끝까지 충성할 수 있는 그러한 힘, 그러한 은혜를 우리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부어주셨고, 그렇게 허락받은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 충만한 가운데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기쁨과 사명이 충만했을 때 그들이 끝까지 충성스럽게 그 사명을 잘 감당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자리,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사명, 부르심, 우리가 끝까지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버티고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새교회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